인디언 영혼의 노래 제4편. 백인의 문명은 실패작이다. 순수 인간성 측면에서 볼 때 더욱 그렇다. 욕망을 뛰어넘어 탐욕이 만들어낸 결과물들이기 때문이다. 우리 주위에 널려져 있는 문명의 이기들은 우리 인간을 그것의 편리성만 이용하도록 강요당하고 있다. 그리하여 우리 인간은 정신 및 육체가 스스로 왜소화되어 가고 있다. 지구에서는 인간 본연의 선함과 타인을 위한 배려심 등은 벌써 사라진 지 오래되었고 오직 나만을 위한 삶의 전쟁터로 변질되고 말았다. 아무튼 이런 문명의 실패의 큰 원인은 돈에 대한 광기이다. 이런 문제들은 과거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인디언의 사회에서는 존재하지 않았던, 아니 존재할 수도 없었던 문화이다. 그러면 현대의 우리는 문명의 가치를 어떤 관점에서 평가하는 게 올바른 평가 방법일까 숙고하지 않을 수 없다. 그것은 아마도 인간의 정신과 욕망에 대한 철저한 탐구를 통해서 인간 본성 내면에 대한 것을 이해하고 평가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 자연 애호가이면서 동물기를 저술한 시튼은 이렇게 말한다. 생태계의 무차별적인 개발과 파괴를 특징으로 한 서구 문명은 그동안 북아메리카 대륙에서 수만 년 동안 자연과 조화로운 삶을 영위하고 살면서 그 어떤 자연의 환경을 훼손하지 않은 과거 인디언 문명은 분명 현대 서양 문명보다 몇 수위인 것은 확실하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서양 문화라고 일컬어지는 현대 문명은 자연과 우주와 영혼을 사랑한 인디언 문명을 본받는 것이 우리의 살 길이다. 그리고 그는 이런 일화를 예로 들었다. 1912년 여름 미 노스다코타주 스탠딩 락에서 예수회 선교사인 A.M. 비드 신부를 만났다. 그는 25년 전에 이 마을에 왔고 그가 생각하는 지상에서의 최고의 소명은 선교이며 인디언을 기독교로 개종시키는 것이야말로 그가 얻을 수 있는 최상의 승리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그를 처음 만났을 때 이미 그는 인디언의 종교와 윤리는 자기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가장 높은 영적 수준을 지닌 위대하고 거룩한 문화이며 이것을 실천하고 행동하는 인디언이야말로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종족이라고 시인하고 있었다. 그로부터 15년이 지난 후인 1927년 내가 학생들과 함께 다시 스탠딩 락을 방문했을 때 A.M. 비드 신부를 찾았으나 그는 보이질 않았다. 그래서 수소문해본 결과 그는 신부 비드가 아닌 변호사 비드로 변신해 있었다. 그리고 그는 단호히 이렇게 말했다. 제가 십수년을 같이 생활하면서 인디언들을 지켜본 결과 이들이야말로 지구상에서 유일한 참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며 그들의 종교가 진리와 사랑의 종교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지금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선교사가 아니라 그들을 백인의 침략 문화로부터 지켜줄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나는 변호사가 되어 법정에서 백인의 침략에 대한 부당성을 알리고 인디언의 진정성과 순수성에 대하여 변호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고매하고 억압받는 수우족을 위해 저의 모든 힘과 남은 생애를 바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 자신이 무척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말했다. 아무튼 자연 애호가인 시튼도 죽을 때까지 환경과 생태계의 보존을 위하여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인디언이 숭고한 사상과 문화적 가치를 서양 세계에 알리는데 최선을 다했던 것이다. 그러나 아쉽게도 서양 문명은 나 몰라라 하고 줄행랑을 친 결과가 오늘날의 현실이다. 특히 그들의 삶 속에서 그가 주목하는 것은 인디언의 영성에서 비롯되는 자연과 인간과의 유기적 연관성 및 일체성에 관한 것이다. 인디언에게 있어서 자연은 정복하거나 극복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자신 몸의 일부이며 같은 형제 자매들이라 당연히 보듬어야 할 대상으로 생각한다. 그리고 인디언들은 태초의 위대한 영은 자신의 기쁨을 위해 세상을 만들었다는 사상을 가지고 있다. 그는 산을 쌓아 올리고 호수를 파고 강줄기를 뚫고 숲을 만든 후 그 안에 살도록 곤충, 물고기, 파충류, 조류, 짐승, 그리고 인간을 만들었다. 이 생명체들은 모두 위대한 영이 생명의 숨결을 받아 태어난 동일하고 소중한 생명들이다. 이와 같이 모든 생명은 지구에서 동시대에 태어난 위대한 영의 자녀들이다. 사람은 단지 짐승들보다 영위가 조금 높을 뿐이다. 왜냐하면 사람은 위대한 영에 대한 좀 더 나은 지식을 가지고 세상을 폭넓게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또한 인간은 위대한 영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을 신으로부터 부여받았는데 이를 통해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지식과 지혜를 얻을 수 있었다. 이렇게 창조된 모든 것이 신성한 것이기 때문에 자연계의 모든 생명 또한 인간의 생명처럼 존중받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런 합리적인 생각과 이성과 과학의 논거에 근거한 인디언의 사고방식은 모든 자연의 파괴 행위를 일삼으며 문명의 발전을 이룬 서구 문명과는 정반대인 것이다. 소위 미개인이라고 불리우는 인디언들이 오히려 서구의 문명인들보다 훨씬 더 나은 종족이고 그들의 원시적 문명이 훨씬 더 하늘과 친화적인 성숙한 문명이 아닐까 생각한다. 현대 문명의 특징인 극단적 물질주의와 개인 이기주의, 그리고 여기에서 야기되는 인간 소외와 이웃과의 단절 대신 경건한 영생과 자기희생, 그리고 동료 인간뿐 아니라 자연계의 모든 만물과의 유대와 조화를 바탕으로 한 인디언 문화야말로 현대 인류가 지향해야 할 목표점이 아닌가 생각된다. 그래서 시튼은 서양 문화를 대실패라 규정하고 과정이야 어떻든지 간에 돈만 많이 번 사람을 성공한 사람이라고 부르는 것을 경원시했으며 한 인간의 위대함을 증명하는 척도는 동족에게 얼마나 많은 봉사를 하였는가, 아니면 부족의 문화 발전을 위해 얼마나 많이 기여를 하였는가에 따라 평가하는 인디언의 방식이 맞다고 강력히 주장한다. 그래서 시튼은 죽는 날까지 인디언의 순수한 영혼과 영성, 그리고 모든 자연계를 아우르고 통치하는 정령인 신에 대한 감사함을 가진 인디언의 문화와 영성의 가치가 진정 우리 인류의 미래가 될 수 있도록 무지한 문명인들에게 인디언의 사상과 영혼을 널리 전파하고자 했던 것이다. 그러면 인디언의 영성이란 무엇인가? 백인 문화와 문명은 visible이다. 즉 남들에게 보여지는 문화이다. 그래서 그들의 문화는 본질적으로 물질적이다. 내가 얼마나 재산을 모았느냐가 한 개인의 성공의 척도다. 당연히 과정은 생략된다. 즉 무슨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돈을 벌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그러나 인디언의 문화는 본질적으로 영적이다. Invisible이다. 보이지 않는 문화란 뜻이다. 전에도 얘기했듯이 내가 동족에게 얼마나 많은 봉사를 하였느냐가 인디언의 성공 척도다. 현대인과는 관점이 다른 것이다. 그래서 그들의 모든 삶의 양식, 사고 등 모든 행위에는 영적 의미가 들어있으며 그들의 모든 행동은 영적인 세계에 대한 철저한 인식에 영향을 받으며 행해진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인디언의 세 가지 신조가 있다. 첫 번째로 만물의 창조자이며 지배자인 위대한 영이 있고 우리는 그에 대해 책임이 있다. 그것은 기도와 희생, 그리고 선행을 통해 그분의 은총을 얻을 수 있다. 고행과 금식, 그리고 고독한 철야기도를 통해 그분에 관해 지혜를 얻을 수 있고 이런 지혜에 의해 그분의 인도를 받을 수 있다. 두 번째로 이 지구상에 태어난 인간의 의무는 완전한 인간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하려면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는데 필요한 모든 부분과 힘을 발전시키는 것이며 그리고 완전한 인간이 되기 위해서는 항상 고뇌하고 사색해야만 한다. 그는 인간됨을 육체적 방법, 정신적 방법, 영적 방법, 그리고 봉사의 방법으로 이성적으로 성취해야만 한다고 말한다. 세 번째 방법으로 그렇게 노력하여 고상한 인간이 된 후에는 그는 자신의 종족을 위해 봉사를 하는 데 있어서 본인 스스로 헌신해야 한다. 네 번째로 인간의 영혼은 영원불멸하다. 영혼은 어디에서 이 세상에 왔는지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날 때 어디로 가는지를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러나 죽을 때가 되면 다음 세상으로 간다는 것을 확실히 기억해야 한다. 어떤 삶이 내세에서 기다리고 있는지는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며 확인할 길도 없다. 그러나 두려워하거나 이승에서 자기가 미처 시간이 없어 마치지 못한 일이나 하지 말았어야 될 일에 대해 미련을 갖거나 후회하거나 슬퍼하면서까지 내세에 다가갈 필요는 없다. 당사자는 자기의 재능과 한계 내에서 최선을 다했으며 지구에서 자기가 한 행위와 기록에 의해 삶이 결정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안심해야 한다. 그러므로 그로 하여금 죽음의 노래를 부르게 하라. 그리고 집으로 들어가는 영웅처럼 나아가게 하라. 이와 같이 인디언들은 지구상에서 모든 행위와 행동들을 종족의 정령과 연결시켰으며 인간적인 가치를 부각시키고 각자 상호간의 근원적인 인간 욕구에 대하여 보내는 뿌리 깊은 존경심을 보였으며 그리고 자연의 위대함에 항상 겸손하였으며 특히 대지의 신에게도 감사함을 느끼며 생활하였고 또 자연을 무한대로 사랑하였으며 말과 행동과 믿음이 그 어느 하나 틀어짐 없이 일관된 모습을 보여준 지고지순한 인간 종족들이다. 우리는 이름하여 그들을 인디언 전사들이라는 호도된 명칭으로 부르지만 사실은 인디언 영웅들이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들 행복하십시오. 아니, 행복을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를 만드십시오. 감사합니다.